네, 여러분 오늘은 시황 말고 좀 자랑 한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일단은 뭐 이렇게 막 이렇게 먹어서 자랑할 건 사실은 아닌데 일단 좀 요약을 드리자면은 어, 우리 이팔 전쟁 일어났습니다. 그쵸? 근데 제가 이거 전쟁이 이제 우리 한글날에 일어난 거잖아요. 한글날. 근데 제가 지난주부터 계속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여러분들 석유, 정유 이쪽 섹터 한번 꼭 보십시오. 이번 분기 얼마 안 있어서 날라갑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물론 당연히 전쟁을 제가 예측한 건 아니지만 자리상 그리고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기업 가치상 금방 올라갈 거라고 얘기를 했고 실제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단톡방 같은 경우는 한국석유 뭐 다음에 뭐 이름, 이름도 기억이 안 나. 한 두세 개 드렸던 것 같은데 아무튼 이래가지고 오늘 두 개 상쳤습니다. 두 개. 두 개 상쳤고 그 다음에 제가 여기 공개적으로 언급드린 거는 이제 에스오일이 있었다. 에스오일 같은 경우는 제가 계속 볼 겁니다. 얘도 근데 충분히 좋은 놈이니까 계속 지켜보셔야 돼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어, 이 섹터 이런 거 제가 조금 유심히 보자고 한 거 석유, 정유 보셨던 분들 분명히 수익 나셨을 텐데 정말 큰 축하드립니다. 이게 다만 이게 뭐 좋은 의미로 먹은 건 아니잖아요. 전쟁이 나서 먹는 건데, 그쵸? 그러니까 막 그냥 적당히 기뻐하시고 우리 또 다음 자리 평안한 마음으로 늘 일상처럼 다음 자리 잡는 어, 그런 매매하면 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 두 개 상친 거 가지고 되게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단톡방 입장하시면은 네, 따로 자리를 공유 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사팔팔구 이구구육 공일공 사팔팔구 이구구육 여기로 문자 한 통 숫자 일 번 한번 넣어주시면은 제가 모든 분들에게 단기적으로 제가 보고 있는 석유 테마주 관련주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멈춰보시고 공일공 사팔팔구 이구구육 이쪽으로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LG전자 가져왔습니다. LG전자도 제가 화이트보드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어떻게 돼가고 있냐면은 일단 제가 LG전자 같은 경우 제가 엘지에서 미는 게 지금 세 개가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은 엘지 지금 소개해드리는 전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화학이 있습니다. 화학. 그러고 엔솔이 있다. 엔솔. 그래가지고 지금 결국에는 골고루 다 하고 있는 건데 제가 그 중에서 전자를 지난주에 어 갑자기 이제 편입을 시켜가지고 전자 관심 가지시고 이제 지금 매수 구간이다. 어차피 매수 구간이니까 전자 같은 걸로 한 번에 큰 수익 노리고 이런 거 하지 마시고 분할해서 적금하듯이 조금씩 모아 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전자는 조금 아쉬운 게 오늘 그래도 이 정도 사이즈에 이 정도 반등이면 크게 나온 건 맞는데요. 이게 지금 풀 매수가 안 됐을 겁니다. 그래가지고 진입을 조금 더 기다려 보셔야 된다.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올랐다고 여러분들 바로 사시면 안 되고요.
차라리 조금 더 좋은 자리를 돌파했을 때 사거나 아니면 완전히 더 내려왔을 때 사거나 이 둘 중 하나를 매수 시점으로 선택을 하셔가지고 사시는 게 낫다. 물론 조금씩 모아 가실 분들한테는 그렇게 상관이 없습니다. 아무튼 그래가지고 화학도 보고 있고 엔솔도 보고 있는데, 화학 같은 경우, 엔솔 같은 경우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고, 오늘 LG전자 같은 경우 아무튼 많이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차트적으로 살펴야 되는데 사실 오늘 월요일 처음 시작이잖아요. 그냥 뭐 이런 움직임이다. 네 시간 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어, 네 시간 봉. 어, 네 시간 봉을 한번 보면은 결국에 지금 이평 밑에서 이런 식으로 혼조세 보합을 보여주던 움직임이 일단은 거래량을 동반해가지고 한번 뚫어줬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보합을 돌파할 때 이 정도 거래량으로 뭔가 부족합니다, 여러분. 내일 차라리 한 번 더, 내일 한 번 더 올라준다면은 차라리 여기서부터 이제 전략을 좀 수정을 해볼 수가 있는 거고, 그게 아니라면은 지금 잠깐 올랐던 거고 다시 아래로 내려올 확률 분명히 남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신중하게, 요거는 그러니까 그게 제일 적합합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그거 있죠. 한 번에 이걸로 무슨 대박 이런 거 뭐 며칠 만에 뭐 몇백 프로, 뭐 몇 달 만에 한 분기 만에 뭐 몇백 프로 이런 거 노리지 마시고요. 이건 그냥 분할을 해가지고 천천히 천천히 적금 들듯이 모아가는 게 저는 LG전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LG전자 어차피 여러분만 들고 계시는 것도 아니고 저도 옆에서 끝까지 응원할 테니까요. LG전자 어, 매수 받아보신 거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LG전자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그러니까 기업을 결국에는 어, 지금이야 뭐 좀 다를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가전기업을 비교하면 결국 이 구도잖아요. 엘지랑 삼성. 근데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제 좀 다른 길을 간다고 보셔야 됩니다. 반도체라든지 가전이라든지 뭐 핸드폰이라든지 처음엔 분명히 갖기 시작한 영역들이 있었지만 어떻게 보면 지금은 조금 다른 길을 가고 있다. 각자의 길을 가고 있고 뭐 둘 다 잘 됐으면 좋겠지만, 근데 어쨌든 우리가 지금 삼성 얘기하려는 건 아니고 엘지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다. 제가 LG전자를요 처음 영상을 찍을 때 무슨 제목을 달고 올렸냐면은 무슨 제목을 달고 올렸냐면은 단군이래. 어, 건국이랬, 건국이었나? 단군이었나? 아무튼 해가지고 최대 저평가, 최대 저평가가 아니고 정말 제일 저평가된 그런 종목이 엘지다라고 소개를 드렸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부터 제가 이제 얘기를 드렸던 건 뭐냐면은 어 일단은 마그나 얘기를 드렸었죠. 마그나. 마그나 같은 경우는 이제 부품 회사입니다. 부품. 자동차 부품 회사인데 LG전자가 여러분 사 차 산업 중에 전기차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전기차. 엘지가 굉장히 그러니까 사업의 폭이 넓어지고 있어요. 전기차에서 이제 마그나라는 부품 회사가 있는데 같이 해가지고 합작 법인을 세운다. 법인.
법인을 세웠고 이제 한 이 년 정도 됐습니다. 이 년. 이 년 정도 됐는데 사실 그동안 적자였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흑자가 난다. 처음으로. 처음으로 흑자가 나니까 이런 기대감들이 어, 엘지전자의 가격이 좀 반영이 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마그나라는 회사가 이제 뭐 잘 된다, 엘지랑 같이 합작하는 회사가 잘 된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 건 뭐가 있냐면은 애플카 있죠. 이것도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애플카라고 한다면은 그 여러분들이 쓰시는 그 아이폰 만드는 회사 맞습니다. 애플. 애플이 이제 자동차를 만든다. 애플이 자동차 만들면은 필연적으로 경쟁 대상은 어디냐면요, 현대 이런 데가 아니고요, 여러분. 얘네는 이제 테슬라랑 싸우는 겁니다. 테슬라. 근데 아시겠지만 우리 뭐 예를 들어서 엘엔에프나 이런 애들 보면 아시겠지만 테슬라 묻어있는 것들이 얼마나 많이 갔습니까? 우리나라에서 부품주들이라든지 뭐 이차전지 관련된 것들이. 애플이 여러분 묻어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사시는 주식에 자동차, 어, 엘지전자에 애플이 묻어있다고 생각을 하면은 이거 가격 올라가는 거 일도 아닙니다. 시총이 크면은 분명히 여러분 움직임이 더디다고 보는 게 맞지만 보통은 또 올라가면은 금방금방 올라가는 게 주식이기 때문에요. 전체적으로 너무 좋은 자리만 기다리려고 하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천천히 제가 분할 받으시라고 제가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도 분명히 자리긴 자리다. 다만 크게 베팅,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백만 원 있으면은 주식을 할 돈이 백만 원 있어. 그러면은 여기서 백만 원 다 몰빵 치지 마시라는 겁니다. 아래로 내려오면은 받고 여기 얼마에서 받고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시면은 어, 어느샌가 몇 년, 뭐 몇 년 정도는 걸리겠죠. 몇 분기, 적어도 삼 분기, 이 분기 이상 기다렸을 때 여러분들에게 큰 수익 돌려주는 주식으로 엘지전자가 어, 바뀌어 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 혹시 대주주 대시세 종목 한번 들어보셨을까요? 에코프로를 넘어서는 시세가 나올 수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 시장 주도주라는 건요, 종목 주도주랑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종목을 주도하는 주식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차전지, 에코프로, 포스코 뭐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이건 이제 종목을 주도하는 그런 작은 단위의 주식들이다. 근데 종목이 아닌 시장, 시장 전체를 좌지우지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대주주 대시세 종목이라고 하는데 어 이제 보통 월가에선 텐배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텐배거란 뭐냐? 이제 십루타 종목이라는 거예요. 십루타. 야구에서 여러분 삼 루 지나면 홈런이잖아요. 그만큼 대박인 종목이라서 십루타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종목들은 이제 몇 배 간다고 안 끝납니다. 두세 배에서 끝나는 종목이 아니고 이런 애들은 십루타 종목이 아니에요. 적어도 열 배, 더 간다면 이십에서 삼십 배 가는 종목들을 대박 종목, 텐배거 종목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두 배 더 간다라는 거 제가 방금 전에 아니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뭐가 있느냐, 신풍제약이 있습니다. 신풍제약 이제 언제 올랐습니까? 이천이십 년쯤에 해서 올랐는데 토탈 오른 거 보면 이천칠백오십 퍼센트더라. 이게 이제 당시에 시장 코스닥 코스피를 주도한 종목이었다. 이런 종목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오르고 있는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은 시장 주도주, 대주주 대시세 종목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아직 신풍제약이랑 비교를 해보자고요. 비교를 해보자면은 아직 절반밖에 안 올랐다.
더 오를 여지가 있다. 근데 지금 조정 나오는 거 보면 사실 사기 무섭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느냐? 나 돈 다 벌었어. 회사 지분 팔 거야 하는 이제 대주주. 대주주라는 건 어떻게 보면은 세력일 수도 있고 그 세력이 임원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쵸? 이 임원들이 주식으로 수익 실현을 하려는 이런 욕망에서 비롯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례로 예를 들어 가지고 요즘 그 아이피오를 많이 하잖아요. 아이피오가 사실 이제는 조금 뭐 특정 주식을 저격을 한 게 아니고 한탕, 어, 너무 한탕 주의로 가고 있다. 일단 상장을 뻥튀기 해서 대충 시켜놓으면은 밑에 개미들이 물량 다 받고 임원들은 물량 다 팔아버리고, 그러고 난 이제 회사 다 돈 다 벌었으니까 회사 지분 팔 거야. 이런 식으로 좀 안 좋은 흐름이지만 이렇게 나오고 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런 흐름을 이용해서 수익을 얻어야 된다는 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그래서 시세들이 폭발적으로 나온다. 그런 게 이제 두세 배에서 끝난다는 게 아니란 말씀입니다. 못 가도 열 배, 잘 가면 이삼십 배 이렇게 갈 수 있는 종목들이 대주주 대시세 종목이다. 그래서 대주주 대시세 종목 있나? 당연히 있죠, 여러분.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요, 매일 나오는 게 아닙니다. 대주주 대시세 종목의 핵심은 뭐냐면은 매일 나오는 게 아니고, 이거는 진짜 짧으면은 일, 이 년, 길면은 삼, 사 년에 한 번씩 나오는 그런 애들이에요. 한 번. 어, 이런 애들이 대주주 대시세 종목입니다. 그래서 얘들이 나오는 특징 제가 전부 다 알려드리지 못하지만 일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시장 주도 섹터에서 나온다. 이건 너무 당연한 말입니다, 여러분. 이차전지, 반도체, 에이아이, 제약바이오. 그러니까 이런 굵직굵직한 돌고, 돌고 도는 순환매 속에서 이제 대주주 대시세 종목은 꿈틀꿈틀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막걸리를 좋아한다고 어디 뭐 양조회사를 샀다고, 어. 얘네들이 대주주 대시세 종목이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분명히 돌고 도는 순환주 중에서 그 중에서도 주도 섹터에서 이런 종목들이 나온다. 두 번째, 오십이 주 신고가 종목에서 나온다. 쉽게 말해서 가는 놈이 더 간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올랐다고 해서 안 간다는 게 아니고요. 눌렀다가 다시 바로 이렇게 출발해준다 이런 거예요. 크게 상승을 해온 것들을 보면은 다 오십이 주 신고가를 넘어서 요런 움직임을 보이는 과정에서 큰 상승들이 나왔더라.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매집봉이 주기적으로 나온다. 이런 식으로 신풍제약처럼 요런 식으로 매집봉들과 거래량 같이 함께 떠준다. 이런 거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 지나고 나서 보면은 아하 하지만 지나고 나서 봤을 때 이런 거고, 미리미리 차트적으로 차트를 볼 줄 모른다면은 이런 거 겁나가지고 못 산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다 짚어드리겠다. 무료로 다 짚어드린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특징, <laughs> 어, 이게 좀 중요한데 제가 사실 좀 모든 거를 공개를 드리긴 그렇습니다. 모든 걸 공개를 제가 아까워서 안 드리는 게 아니고요. 이게 저도 구독자분들이라든지 제 번호로 저하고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 어, 함께 저도 함께 수익 만들고 싶으신 그런 분들만 좀 데려가고 싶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상단에 계속 번호가 뜨고 있는데요, 여러분. 공일공 사팔팔구 이구구육, 사팔팔구 이구구육 이쪽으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는 분들만 저는 좀 데려가고 싶습니다. 사팔팔구 이구구육 여기로 문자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 대박. 이렇게 한 통만 넣어주십시오. 여러분들의 대박을 염원을 담아가지고 보내주세요. 그냥 보내면은 이거 안 오릅니다, 여러분. 대주주 대시세 종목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대박이라고 염원을 해주셔야 갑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이 있느냐 이건데, 종목 같은 경우는 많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많이 준비가 돼 있다는 건 이제 어떤 맥락이냐면은 제가 많이 안 나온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나와봐야 일, 이 년, 삼, 사 년에 하나씩 나오는 건데 이제 삼, 사 년에서 일, 이 년 차에 접어드는 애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 이거는 제가 거진 삼, 사 년 동안 추적 관리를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삼, 사 년 동안 추적 관리를 했다는 건데 뉴스 나오기 전에 사야 돼요. 무조건 뉴스 나오기 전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간이 많지 않다. 그리고 이렇게 사가지고 좀 푸근하게 수익 보시고 싶으신 분들, 어, 꼭 문자 보내주신 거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뉴스 떴어요. 이거 같은 경우를 그러니까 제가 일주일 먼저 말씀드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무, 물론 뭐 기업에서 보고서 하는 것 거에도 나오지만 재무제표라든지 이런 흐름을 보잖아요. 예를 들어 가지고 그 수익률, 이익 마진 같은 게 뭐 예를 들어서 지난 분기에 뭐 요만큼이었어. 근데 이번 분기에 요만큼이야. 다음 분기에 요만큼이야. 그러면은 통상적으로 이런 확률상 이렇게 올라갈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이게 갑자기 이렇게 가다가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곤두박질 치고 이런 일들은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미리미리 캐치를 받으시려면은 결국에 이거 다 단톡방에 공유를 드렸었다. 지난주에 영상을 찍으면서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모든 걸 다 공개를 드리지 못합니다. 왜냐면은 그러면 단톡방에 들어오신 분들이 의미가 없잖아요. 이분들이 좀 뭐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너무 제가 이걸 다 말씀을 드리고 싶긴 하지만 좀 제 사정도 좀 참작을 해주시고 해서 어떻게 받을 수 있냐 이 정보 공일공 사팔팔구 이구구육 공일공 사팔팔구 이구구육 이게 제 개인 번호입니다. 여기서 단톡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로 문자 한 통 숫자 일 번 해서 넣어주시면요, 제가 단톡방 초대 드려가지고 이제 무료로, 다 무료입니다. 해서 관련된 타점이라든지 대응 자료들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에는 속도 싸움이에요, 여러분. 이게 뉴스가 지금 뜨고 사면 뭐합니까? 결국에는 그 방금 전에 올랐던 육 퍼센트, 팔 퍼센트를 놓치는 건데, 조금이라도, 물론 저, 저도 다 사지 못했다는 건 인정합니다. 다 사지 못했지만 일부라도 사가지고 이런 식으로 적립해가면 기분 좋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늦기 전에 공일공 사팔팔구 이구구육으로 문자 한 통 넣어주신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무튼 뉴스를 마저 보자면은 삼 분기도 역대급 실적, 가전, 차, 전장, 쌍, 쌍끌이. 일단은 그리고 여기서 좀 얘기를 해보자면은 가전 같은 경우도 엘지 같은 경우는 좀 방향을 많이 틀고 있다. 많이 틀고 있다는 게 더 이상 하드웨어로 개기지 않는다. 냉장고가 그러니까 뭐 어떻고 세탁기가 일 분에 몇 번 돌아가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런 감성이라든지 라이프스타일, 생활에 녹아있는 그런 것들을 이제 엘지가 신경을 쓰고 있다. 이거는 제가 저번에 뭐라고 비유를 드렸었냐면은 얘네 기술력 좋은 거 솔직히 누가 압니까? 가전 만드는데 엘지가 기술력 짱이잖아요. 근데 전교 일 등이 나 공부 잘해라고 하는 게 의미가 있습니까, 여러분? 아, 없단 말이에요. 얘네가 반대로 어, 나 기술력 짱이야 라고 광고하고 어필하고 해봤자 아무런 의미가 없다. 결국에는 얘네는 좀 더 자신감을 가지고 다른 방식의 혁신적인 마케팅이라든지 어, 아무튼 혁신적인 요소들, 여긴 결국에 선두주자니까 여기서 수익을 내가지고 여기 알앤디 연구개발로 투자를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다변화를 꾀해볼 수가 있는데 지금 엘지가 본격적으로 이걸 하고 있다. 굉장히 혁신적인 기업이 되려는 노력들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렸습니다. 아무튼 그래가지고 뭐 다른 데도 볼 게 많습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뉴스를 솔직히 다 볼 이유는 없고요. 제가 다 요약을 해서 드리니까. 엘지 같은 경우는 우리가 지금 마그 엘지 저 뭐지? 아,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 마그니였나? 아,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아무튼 걔네 있었고 또 볼만한 게 뭐가 있냐. 솔직히 좀 디스플레이 약간 이쪽은 모르겠어요. 근데 엘지 같은 경우는 전자가 있고 이노텍이 있습니다. 이노텍 여러분. 이노텍 같은 경우도 좀 주목을 하셔야 된다. 지금 이노텍 같은 경우가 실적을 엄청 잘 내고 있는, 어, 주요 효자 계열사 중에 하나입니다. 전자도 물론 그렇지만요. 아무튼 그래서 이노텍도 있고 또 뭐가 있습니까? 엔솔이 있습니다. 엔솔. 엔솔 같은 경우는 솔직히 당장 그렇게 기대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엘지전자보다 느리다. 음, 저는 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결국에 뭐 느리다는 게 뭐 한두 분기 차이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엔솔 같은 경우도 어, 빠르면은 다음 분기, 늦어도 이십사 년도부터는 다시 기지개를 켤 것 같아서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다 엘지의 주가를 영향, 주가에 영향을 주고 그 중에서 대장인 엘지전자는 다 관련해가지고 수혜를 받을 만한 자격이 충분히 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LG전자 좀 모아가시는 거 네, 추천을 드리면서 영상을 한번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내용이 마음에 드셨으면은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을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구독 같은 경우는, 어, 구독자가 잘 안 느는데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은 네, 구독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이 있으면요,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분석해서 또 영상 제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지금 조시는 분 계실까봐 제가 초성 퀴즈 한번 빠르게 가져와 봤습니다. 일어나세요. 네, 일어나셔야 됩니다. 초성 퀴즈 뭐 하는 거냐면은 제가 문제 제공드리고 이렇게 자음을 같이 제공을 드립니다. 힌트로. 그러면 이 자음에 맞춰서 정답을 저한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레벨 이. 솔직히 레벨 이라고 하기도 <laughs> 민망합니다. 조금. 다음 종목은 무슨 테마일까요? 신성 델타 테크, 원익 피앤이, 서남. 한 달 됐죠, 이제 유행한지. 어, 한 달 전에 우리 바짝 유행하던 거 그거 뭐였죠? 그래서 문제 나갑니다. 치읓, 지읒, 디귿, 치읓. 이거 뭐, 뭐였죠? 무슨 테마였죠, 여러분? 네 글자?
기억나실 거예요, 그쵸? 그래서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이제 여러분들 모음을 조합을 해가지고 한글 모음 조합을 해서 상단에 있는 번호가 있습니다, 여러분. 공일공 사팔팔구 이구구육, 공일공 사팔팔구 이구구육 여기로 정답을 여러분 한번 크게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을 크게 외쳐주시라. 여기로 정답을 외쳐주시는 분들에게는 뭐가 있냐? 상품이 나갑니다. 상품 선착순 열 분에게 커피 기프티콘 제공을 드리고 있습니다. 왜 열 분이냐면요, 여러분 이거 문제가 너무 쉽죠? 여러분들이 너무 다 보내주시면 제가 거덜납니다. 어, 제가 그러면 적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딱 제가 감당 가능한 선착순 열 분에게만 공일공 사팔팔구 이구구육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제공을 드리고 있다는 거, 네, 꼭 확인하시고 빨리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